이러십니다. 진짜 옛날 버릇 못 고치시고. <laughs> 여기가 진짜 어디냐면요, Exciting Park.
Exciting part.
Exciting Park. 우리를 정말 신나게 하는 공원이다.
Yes.
그렇기 때문에 <laughs> 왜요?
음. <laughs>
아, 여기 딱 보면 되게 카트라이더 같기도 하고 되게 범퍼 같기도 해서 지금 <laughs> 저희가 익사이팅
바나나 던져도 되나요? <laughs> 다 알아요? 모르죠? <laughs> 뭐.
<laughs> 하여튼 그렇다면 저희 익사이팅 파크가 어떤 곳인지 저희 담당자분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 네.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떤 분인지 소개 좀.
아, 예. 저는 여기 익사이팅 파크에서 전체 관리도 하고 교육도 시키고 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어, 네.
네.
음.
그럼 이
들어오세요.
네. <laughs>
<laughs> 혹시 까먹으셔서 그런 거 아니죠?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익사이팅 파크는 어떤 곳인가요?
어, 익사이팅 파크는 놀이시설을 즐길 수 있는 곳이고요.
음.
안성팜랜드에서 즐길 수 있는 것들 중에 좀 다양성을 배가시켜서 즐길 수 있는 그런 중요한 곳 중에 하나입니다.
음.
어, 여기 그럼 어린이부터 어른까지 다 와도 되나요?
예, 유아부터 어른까지 예, 즐길 수 있는 아이템들이 골고루 배치되어 있습니다.
어.
그럼 여기서는 할 수 있는 게 뭐뭐가 있어요?
우선은 메인 아이템인 이 레이싱 카트, 저희가 범퍼카가 두 종류가 있는데 아이들부터 어른까지 다 탈 수 있게 유에프오 범퍼카, 쿵이 범퍼카.
어.
이제 싸우신, 혹시라도 사이가 안 좋아지신 상태로 오신 이 부부분들이 기분 좋게 갈 수 있는 진짜 좋은 아이템인데 깡통 열차라고 있습니다. 운전은 저희가 하고요. 뒤에 이제 진짜 깡통을 개조해서 만들어서 쭉 일렬로 해서 이제 타는 건데, 이렇게 저 저쪽에 있는 지하로 쑥 내려갈 때 이 스릴감도 있고, 예, 예, 재미도 있고 해서 타고 나면 굳었던 얼굴이 밝아지셔서 돌아가는, 예, 그런 아이템까지 같이.
음. 아, 어두운 터널. 어두운 터널로 지나가는구나. 네. 오.
자, 전국에 계신 싸움 부부님들이 지금 보고 계시려면, 아, 보고 계시면 오셔서 깡통열차를 타시면 이제 화해가 된다고 합니다. 지금 조금 사이가 소원해지셨거나 서먹하신 부부분들 계시면 안성 팜랜드 오셔서 깡통열차 꼭 타시기 바랍니다. 킹, 킹받네.
하여튼 그러면 깡통 열차로 사행시 깡!
깡깡깡.
<laughs> 통!
통통통.
열!
열받네.
차! 통!
출발 어떻게 해? 그냥 얘가 알아서 가요?
벨트 좀 조금.
네.
음.
두 손 높게 드셔야 저희가 여기서 알아보고 바로 가서 조치 취해드려요.
네.
시동 걸려도 브레이크 밟지 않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오빠 차 뽑았다.
되셨으면 앞에서부터 오른발 천천히 밟아서 좀 더 밟으셔도 됩니다. 네, 다녀오세요. 네, 바로 따라가 주세요.
밟을까요?
네.
어머, 야, 나 너무 무서워. 야, 나 이따 방송 어떡해? 어떡해? 너무 무서워. 아, 빨리 가, 먼저 가. 난 틀렸어. 아! 야! 아, 눈물 나.
너무 재밌죠?
야, 너 왜 이렇게 잘해?
근데 이거 몇 세부터 탈 수 있는 거예요?
혼자서 타는 건 열두 살부터 탈 수 있고요.
<gasps> 우와.
타려고 타면 삼십 개월 이상이에요.
어, 진짜 열두 살 이상 분들은 진짜 오면 진짜 재밌을 것 같아요.
난, 난 못해. <laughs> 나 눈물 난 거 봐, 지금.
와. 어, 근데 진짜 재밌다, 그쵸?
어. 아, 그러면 커플이 오면 커플이 같이 탈 수 있어요?
예, 같이도 타시고 일부러 따로 타시는 분들도 계세요.
근데 그거 왜 궁금하신 거예요?
아. 조용히 해. 나도 남친 생길 수 있잖아. 올해 안에 목표 나 연애한다니까?
어, 좋아요.
<laughs> 근데 너 진짜 너무 앞에 있는 거 아니야?
너무 어색한데?
나 뭐야?
원래 후배는 원래 그래야 되는 거 알지?
그, 아, 네. 여기 있어요.
어, 후배는 약간 카메라 앞에 가도 괜찮아.
네. 네.
자, 이번에는 자리를 또 옮겨봤어요.
네.
여기는 어딘가요?
네, 여기는 안성팜랜드의 메인인 곳이죠. 체험 목장입니다.
오.
여기가 메인이라고 딱 자신 있게 말씀하실 수가 있는 곳인가요?
네. 그렇죠.
음.
왜냐하면 안성팜랜드는 체험 목장이 있기에 만들어졌기 때문이에요.
오.
어.
자, 그러면 자기소개를 이 메인의 한복판에서 한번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저는 안성팜랜드에서 육 년 차 근무하고 있는 정재욱 팀장이라고 합니다.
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 아, 되게 동안이신 것 같은데, 팀장이시면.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저는 나이는 이제 스물여섯 살이고요.
와우.
네.
그럼 완전,
스무 살 때부터 여기서 근무를 해서 이제 군대에 다녀오는 중간을 제외한 모든 시간을 여기 안성팜랜드에서 지금까지 보내고 있습니다.
와. 와. 음.
뭔가 이런 체험형 목장에서 우리의 안성 팜랜드만의 뭔가 장점이 있다 이런 게 있나요?
음. 음.
어, 밖에 나와 애들.
일단은요, 네.
너무 귀여워요.
<laughs> 안성팜랜드의 장점은, 아, 잠시만요.
죄송해요. 저희가 산만해서 그냥 얘기하시면 돼요.
<laughs> 정신이 없네.
이게 장점이에요. 보이시는 그대로가 장점입니다.
어머, 너무 예뻐, 세상에.
네.
너무 귀여워.
미쳤나봐. 아니, 아이들이랑 같이 오면 너무 좋을 것 같지 않아요? 애들이 이렇게 작은 아이들은 나온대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요 정도, 요 정도 된 애들은 지금 몇 개월 정도 된 애들이에요?
저희가 조치를 해놓은 거예요. 네. 이 정도 된 친구들은 이제 거의 두 달, 이제 성장이 조금 더딘 친구들도 있고요.
귀여워.
조금 빠른 친구들도 있어요.
어, 나도 더뎠는데 성장이. 지금도 더뎌. 전 성장통이란 걸 느껴본 적이 없어가지고.
나 진짜 병원에 실려간 적도 있어. 다리 너무 아파가지고.
진짜.
나 여기 팔에도 있잖아. 여기도 있잖아.
원래 배구 선수 출신이세요.
장난 아니야.
오,
스파이크 한번 맞아보실래요?
좋은데요?
<laughs> 좋으시네.
<laughs> 그런 스타일이신가 봐요.
음, 아.
아, 그런 거 좋아하시는구나.
아, 그런 거 좋아하시는구나. 이렇게 막 만져도 돼요?
네.
나 양 처음 만져봐. 파타고니아 같아. 이런 말 하면 안 되나?
어디가 아니요, 세상에.
<laughs> 얘기들아 미안. 미안.
예?
<laughs> 파타고니아. 내 점퍼랑 똑같은 느낌이.
똑바로, 똑바로.
몰라.
아니, 나한테는 안 와.
이게 사람도 그렇고. <laughs> 응, 먹어, 먹어.
어, 인기 많으신데요?
어.
<laughs>
너 나한테 좀 와봐. 일로 와봐. 백사십오 번.
<laughs> 무슨 죄수 부르듯이 불러. 백사십오 번.
잘하는구나. 네, 애기야, 나 좀 봐봐.
그러면 저희 마지막으로 안성팜랜드를 오시는 분들에게 뭐 꼭 지켜줬으면 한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눈동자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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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가끔 이게 하다 보면 사람이 하는 일인지라 조금 막 어, 저렇게 하시면 안 되는데 이런 게 있을까요?
그렇죠. 음, 저는 뭐 크게 문제는 없-
<laughs> 제가 여기 앉아서 얘기하시는데.
<laughs> 네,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 이제 안성 팜랜드를 뭐 올해도 굉장히 많이 찾아와 주시고 있고 앞으로도 많이 찾아오실 건데요.
음. 음, 음.
딱 지켜주시면은 좋을 만한 점은 이제 동물들에게 정말 저희 자식처럼 같이 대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음,
가끔 보시다 보면은 정말 짓궂게 하시는 고객님들 계시는데
음.
안
안 돼, 안
네, 그런 부분은
돼요. 진짜 안
돼.
정말 다 함께 같이
돼.
음.
고쳐주시면 좋겠고요. 저희도 함께 같이 우리 사육하는 환경으로 예쁘게 우리 동물들
그럼.
음, 음.
같이 관리해서 우리 고객 여러분들께 멋지게 보여드릴 테니까요.
음, 음. 음.
같이 오셔서 함께 즐겁게 행복한 시간 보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진짜 말씀을 너무 잘하시네요.
아, 정말 너무 잘하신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이런, 이런, 이런 프로그램입니다.
아, 그런가요?
저희 단물만 싹 빼고 가는. 네.
얘 뭐 할 줄 알아?
이거는 돼지 먹이 주는 거래요.
얘, 얘 훈련, 얘 뭐 할 수 있는 거 있어요? 개인기?
앉아 해요, 앉아.
손. 오.
꼬리 자체도 달라요.
근데 엄청 그거네요?
어머, 얘 만지니까 좋은가 봐.
이렇게 표현해도.
아주 이제 아주 이제 늘어졌나 아주.
아, 근데 이게 진짜 돼지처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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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는 것도 안 먹어 이제요. 어.
그리고 블루 에로길, 이게 작년부터 저희 팜랜드 스팟이 된 건데 지금도 고객 여러분 많이들 사진 찍고 있어요.
블루 에로길?
너무 이상한 데로 가시는데?
내 사탄 들렸어?
아, 오늘 여기 이제 안성팜랜드. <laughs> 왜 그러시죠? 아, 저는 원래 빨간불 들어오면 미쳐요.
<laughs>
<laughs> 이게 프로의 세계잖아요? 아니, 오늘 날씨 너무 좋았고 너무 좋네, 진짜.
음, 그러니까요. 맞아. 이게 진짜 오월에 진짜 뭐 어린이날, 어버이날, 로즈데이, 로즈데이 때 뭐 하세요?
그래. 짜장면 먹을 건데. <laughs> 자, 여러분 지금 뒤쪽으로 쫙 보이는 이 길 보이세요? 이 길 이름이 블루 에로 길이래요. <laughs> 블루 에로 길.
아우.
<laughs> 근사하죠? 진짜 어디 여행 안 가도 되겠다, 그치?
그러니까요.
음.
가족끼리 와도 좋고 부모님 모시고 와도 좋고 커플끼리 와면 너무 좋고 지금 저희 반대편에 있는 커플분께서 이렇게 커플 사진 찍고 계시거든요.
네. 음, 음. 음. 혼자 와도 돼요.
음.
혼자 오세요. <laughs> 혼자 오셔서 짝을 이루고 떠나세요.
<laughs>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그렇다면 오늘 어떻게 해요? 갈까요, 저희도?
어디로 가?
집에요.
아, 우리 일로 떠나면 돼요, 피디님.
<laughs> 그래도
자, 그럼 우린 떠날게요. 안녕.
우, 우, 오, 와우, 어, 노래 진짜 잘하신다.
우, 우,
Blue Arrow.
우, 안녕.
모자 넘겨야 됩니다.